안녕하십니까, 선담농원입니다. 여기가 선담농원 들어오는 입구인데요. 길가 좌우로 덩굴식물을 키워봤습니다. 우리 내 친구 고씨 10월입니다. 10월아 이놈아, 좀 앙클하죠? 야는 여주인데 한번 달리기 시작하면 많이 열려요. 지금 두 번 따고 또 이렇게 열리고 있습니다. 이건 하늘마인데 올해 처음 심어봤어요. 그래서 이 생장 주기를 아직 모릅니다. 그래서 아직 열매가 맺지는 않았어요. 이건 옛날 어르신들 수세미로 쓰던 말 그대로 수세미입니다. 수세미. 관상용으로 몇 개 심어봤는데 감당이 안 될 만큼 많이 잘 열어요. 잘 크고. 가을에는 수확을 해서 천연 수세미로 한번 써볼 생각입니다. 품질이 괜찮으면 아는 분들 나눠서 같이 쓰려고 합니다. 조롱박인데요. 덩굴만 무성하지 이렇게 잘 달리지가 않네요. 햇빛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여기 두 개 보이네. 이건 표주박이라 해서 통상 그 막걸리 잔 떠올리시면 될 거예요. 예, 아까 보여드린 여주입니다. 여기는 오미자 덩굴을 올려봤는데 한 3년 됐어요. 그래서 올해부터 몇 송이 열리는데 양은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첫 수확이라서 그런지 기대는 돼요. 네, 이제 빨갛게 익어가네요.
고씨가 강아지처럼 잘 따라다녀요. 일하는데도 따라다니고, 밥 달라고 따라다니고, 놀아달라고 따라다니고. 작년 10월에 와서 10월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꼭 강아지 같습니다. 강아지. 예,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무더운 여름 날씨에 모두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